너무 잘한다. 너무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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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흔들흔들.
빨리 해. 힘들지?
어. 자, 자.
힘들지, 수아야. 아, 머리 바짝바짝 들고.
따라가는 거라는 응. 글로. 어이구, 넘어질라 넘어질라.
수아야, 팔 두 개 다 붙여야지. 그것도 붙여야지. 그렇지. 그치. 어머야, 어머야. 지 혼자 뒤집었잖아.
어.
어머나, 어쩌게.
뒤집었어.
어머야, 웃긴다, 너.
웃긴다 진짜야. 니 왜 이러게? 어? 또 한 번 더 해보자. 어, 또 뒤집어봐. 또 한번 보자.
어머, 지 혼자 뒤집었잖아.
어이구 잘하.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제대로 되고 있나? 아이고 웃긴다.